뭐야? 여기가 어디지? 어? 인형의 집 같은데? 어? 인형이 많아. 나 혼자 온 건가? 뭐야? 응? 뚜맘! 뭐야? 무서운데? 어? 얘들아, 뚜아뚜지! 아무도 안 보여. 뚜맘이다. 뚜맘! 어이! 뭐야? 인형이 돼버렸나? 무서워. 어떻게 된 거야? 옷이 생겼다. <laughs> 뚜맘! 뚜맘! 아니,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여기가 어디야? 어? 왠지 으스스해.
아, 어지러워.
대머리 뚜맘!
어지럽다, 어지러워. 이게 뭐야? 여기 어디야?
아니, 여기, 갑자기 잠을 자고 일어났더니, 여기 지금, 뭐야, 여기 인형이 있는 방으로 우리가 떨어져 버렸어. 어? 여기를 빨리 탈출해야 될 것 같아. 너무 으스스해.
그러네. 이게 뭐야, 여기. 빨리 집에 가자.
빨리, 빨리, 빨리 가자. 우리 뚜아뚜지가 기다리고 있는 집으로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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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내려가면 될 것 같아. 아, 여기 뭐야? 이 컴퓨터네. 우리가 엄청
이게 인형의 집 맞아?
작아졌나봐. 여기 봐봐.
그러게.
컴퓨터가 있는데 우리가 엄청 작아. 아니, 뭐 나가는 수가 있겠지. 가보자, 뚜맘.
아,
자.
같이 가. 나 무서워.
빨리 와. 내 뒤에 또 꼭 붙어서 와. 빨리 와. 이런 건 먹으면서 가는 것 같아. 자. 일로 들어가래. 일로 와.
아니, 우리가 작아졌으면
화살표대로만 가면 될 것 같은데? 어?
여기 사람이 있다는 거잖아.
어? 그래?
아니야?
나도 모르겠어.
이 방에 주인이 있겠지.
아니, 그 봐봐. 이렇게 무섭게 생긴 곰인형이, 어?
어, 어.
우리가 컸을 때는 몰랐지만, 우리가 작아지니까 너무 으스스하다. 꼭 살아 움직일 것 같아.
그러게.
응? 설마 인형이 살아 움직이진 않겠지. <laughs> 가보자, 일단.
근데 여기 누구 방이야?
나도 모르겠어.
꼭 뚜아뚜지 방 같기도 하고.
뚜아뚜지가 이렇게 깔끔하다고? 그러진 않아.
아,
자, 이런 걸 잘 먹으면서 와.
와, 근데, 왜?
와! 나 떨어졌어. 잠깐만. 여기를 밟으면 안 되는 것 같아.
응? 아, 뭐야. 인형의 집이 이렇다고?
어.
으쌰. 으쌰. 어?
와, 뚜빠!
금방 갈게.
뭐해?
금방 갈게. 금방 갈게. 금방 갈게.
하긴 우리 애들 방이 이렇게 정돈이 돼 있을 리는 없는데. 아!
아이, 뚜맘. 빨리 와. 기다릴게.
아, <laughs> 나 어떡해.
이렇게 간단한 것도 못하면 어떡해. 빨리 와. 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laughs> 빨리 와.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응? 안 돼! <laughs>
어떡해.
빨리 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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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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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가자. 응? 자기가 먼저 떨어져 볼래?
그래, 알았어.
<laughs> 응. <laughs> 어?
아!
죽었나? 그럼 난 떨어지면 안 되나? 어떻게 되지?
빨리 내려와.
안 죽었나 보다. 자, 와! 뭐야? 아니, 뭔가 으스스한 곳에 왔다.
아니, 여기 주인이 누굴까? 우리 근데 여기 왜 들어온 거야?
나도 모르겠어. 도너츠다.
안 돼. 먹지 마.
우리가 작아졌으니까 도너츠가 엄청 커졌네.
어? 이게 뭐야?
응? 이거 뭐지?
야, 밑에 부글부글 끓어.
헉, 이거 마녀 스프인가 봐. 여기 빠지면은 죽을 수도 있어. 자, 일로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헉? 소리 끔찍해. 끓는다, 끓어.
자, 여러분, 저희는 뚜맘이랑 같이 여기를 잘 탈출해 볼게요. 여기 아직 무서운 거는 나타나지 않았는데 왠지 분위기가 이거 보면은 좀 으스스하잖아요. 그치요? 아, 막 곰인형도 저 봐, 눈알이 빨개가지고, 막 째려보는 것 같아. 응? 자, 여기 다른 사람도 있어.
그러네. 물어봐봐.
저기 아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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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 말을 무시하고 가버렸어.
어머. 아, 자기 얼굴 보고 가나 보다.
아, 너무하네. 가자, 우리도. 자, 점프해, 점프, 점프, 점프.
아! 점프!
<laughs> 뭘 점프를 이렇게 외치면서 점프를 해.
점프!
자, 여기서 이렇게 온 다음에 뭐 어렵진 않다. 이렇게 레고 같은 것도 우리가 작아져서 엄청 커 보인다, 그지?
오호호호. 나 레고 정말 좋아하는데.
레고 싫어하는 사람이 어딨어. 다 좋아하지.
밟는 건 싫어, 밟는 거는. 이걸 이렇게 치워놔야지 이렇게 해놓으면 어떻게 이 집 애도 조금 문제가 있네. 어?
맞아, 맞아, 맞아. 자, 저 아줌마 따라가 보자, 일단. 저 아줌마가 일단 고수 같아.
그래.
자,
그럼 말을 안 한 것도 그냥 알아서 따라오라 이건가?
아, 그런가? 절 따라오세요. 알겠습니다. 와, 이 기분 나쁜 인형 밟기 싫어. 아, 호빵맨이야, 뭐야.
나도.
으짜. 이제, 짜짜.
뚜빠, 여기 왜 이렇게 넓어?
그러니까.
저 밑에까지 가야 돼?
엄청. <gasps> 와, 여기 뭐야?
우리 탈출할 수 있어?
무슨 세상이야? 와, 여기 봐봐.
아줌마한테 물어봐.
폭포.
어? 어디?
무서워. 점프해야 되나봐, 뚜맘.
아, 저 아줌마 먼저 내려가라 그러자.
뭐, 아주머니 어디 가세요?
아줌마 왜 반대로 가?
아줌마 죽었어.
아줌마! 아, 왜 죽었지?
아, 내가 점프해볼게, 먼저. 자, 내가 남자니까 먼저 갈게. 뚜맘, 마지막일지도 모르니까. 뚜맘 사랑해. 아! 점프해도 돼.
죽었나? 아줌마, 저 사람 죽은 것 같아요?
아니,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빨리 와.
안 죽었대요.
빨리 와. 야! 와, 점프 잘한다.
아줌마, 뛰어!
아줌마도 왔어.
먼저 가네.
아줌마 죽었어.
<laughs> 진짜.
<laughs> 자, 그리고 요 화살표대로만 가면 되니까 어렵진 않네. 뚜맘 여기 조심해.
왜 뭐 있어?
아니, 여기 장애물 같은 게 있어.
어머, 나 이런 거 약한데 어떡하냐?
빨리 와.
언제 가? 어머, 언제 가? 됐다.
왜 점프를 하면서 오는 거지? <laughs> 그냥 오면 되는데.
어?
<laughs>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저기 위에 보면 뚜맘 게이지가 보이잖아. 우리 아직 반도 못 왔어.
아, 진짜? 우리 어디 있는데?
그래. 저기 우리 뚜맘 보이잖아. 뚜맘이랑 나랑.
난 안 보이는데?
한 3분의 1 지점에 보여. 자, 부지런히 가봅시다. 우리는 탈출할 수 있어요.
오,
슉! 슉! 슉. 근데 굉장히 맛있겠다. 초코 도너츠도.
나는 이제 이런 거 싫어.
왜?
애들 있었고, 뚜빠 당뇨 걸리잖아.
<laughs> 뚜맘 혹시 죽은 거야, 여기서?
어. 나 왜 죽었지?
<laughs> 대단하시네. 빨리 와.
어머, 나 왜 죽지?
다니까 죽지.
이상해. 안 닿았는데.
점프하지 말고 그냥 와. 왜 점프를 해? 쓸데없이. 응?
왜 닿지?
점프하지 말라고 했지.
어떻게 점프를 안 하고 가?
<laughs> 자, 쭉쭉 가요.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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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링 돌하우스? 인형 하우스? 왠지 들어가기 좀, 저거, 뭐야?
자기 먼저 들어가.
저 인형 맞아? 좀 무섭게 생겼는데? 오! 오!
움직여, 안 움직여?
아직 안 움직이는데 나 무서운데 못 들어가겠는데?
움직일 것 같은데? 머리 뭐야, 머리! 머리 봐.
뭐지?
어디로 가야 돼?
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인형일 뿐인가?
왜?
아, 그냥 좀 미리 질러봤어.
뭐야? 뭐야? 깜짝이야. 여기 뭐야?
어!
왜, 뚜맘, 뚜맘, 아!
여기 말이야. 아까 그 위에 있던 그 인형의 집이야. 초상화 봐.
그런가 보네? 와, 무섭다. 뭐야, 좀 무서운데? 뚜맘, <laughs> 나 좀 으스스해.
어떻게 가? 여기 어떻게 들어가? 여기 다 와봐.
나도 모르겠.
여기 들어가려고 해봐.
여기. 화살표가 여기 있긴 한데.
여기도 있잖아. 저 화살표 두 개 있잖아.
여긴 아직 안 열렸잖아.
그러니까 가봐.
아무것도 안 돼.
그래?
딴 데 가서 일단 열어야 돼. 저기 있다. 일로 와.
응? 뭐지? 아무 변화가 없는데?
일로 와봐. 저기 사탕이랑 저기
뚜빠 어딨어?
스위치가 있어, 저기.
뚜빠! 어딨어?
뭐야? 뭐야?
어디 갔어?
어?
어디 갔어?
어? 스위치를 눌렀는데, 오! 어머!
어딨어?
뭐야? 어? 저기요. 인형 맞아요? 왜? 아! 뚜맘, 나 죽었어. 인형.
어딨어?
나 인형한테 맞아서 죽었어.
뭐,
나 여기. 거머, 쟤 따라오잖아!
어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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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무서워!
여기도, 반짝반짝이는 스위치를 또 눌러줘. 스위치를,
아씨, 그니까 숨는 게 아니잖아, 지금.
그러네.
아, 나 어떻게 갇혔잖아.
아무튼, 뚜맘, 스위치를 총 3개를, 여기도 스위치 있다. 와! 스위치를 총 3개를 눌러야 아까 그 철창이 열리나봐. 그렇지!
어머, 아줌마 왔다.
됐다! 열렸다!
어떡해, 나는. 아, 나 무서워.
뚜맘, 스위치가 3개 있어. 열고, 이렇게 와. 일로 와. 나 기다릴게.
아줌마 데리고 와야 되는데 어떡하지?
뭘 데리고 와? 무슨, 아이, 내비둬.
저 아줌마 헤매고 있는데.
저 사탕 먹자.
어머, 여긴 어디야?
으아! 우리 갈 길이 멀어. 빨리 와.
아, 나 이런 거 못하는데.
이게 뭐지? 자,
어? 어?
뭐야?
지금 떨어지지 않았어?
아니, 이렇게 가는 게 맞아.
갈 수 있어?
자, 이렇게. 자, 이렇게. <laughs> 뚜맘에겐 어려울 수 있어요.
갈 수 있어? 어? 이거 어떻게 가? 어떻게 가?
물레방아를 이렇게 이렇게 점프해서 잘 건너.
아, 죽었다.
<laughs> 아이고, 진짜.
<laughs> 이거 어떻게 가?
와, 뚜맘 왔다! 거봐, 쉽잖아.
그래.
자, 가자.
완전 껌인데.
저 아줌마는 우리가 기다려줄 수가 없을 것 같아. 미안하지만.
어떡해.
자, 가자, 뚜맘. 뭐지? 이거 좀 어려워 보이는데? 어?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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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지금이니!
그렇지. 슝. 그래, 잘 가네.
이게 뭐가 어렵다는 거지?
이거는 쉬워. 자.
빨리 와! 왜 이렇게 느려 터져!
<laughs> 아이, 거참나. 알았어. 기다려봐. 자, 우리 이제 많이 왔어.
아, 그래?
응.
아!
<laughs> 아우, 진짜. 깜짝이야. 너 때문에 더 심장 떨어지겠어.
<laughs> 아니, 이거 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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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나 진짜 정신 잃고, 어? 깨어나자마자 이렇게 운동해도 되는 거야? 너무 힘들어. 이거 도대체 왜 온 거야? 이게 다 뚜빠 때문이야.
저 사탕은 먹고 떨어지자.
어디?
여기 있잖아, 사탕.
아, 여태까지 사탕 몇 개 먹었어?
나 7개.
어? 왜 난 5개밖에 안 되지?
야!
야!
귀엽다, 여기. 근데 달 모양이네. 사람을 자르는 도구가 달 모양이라니.
이거 사람을 자른대?
뭐지, 여기? 어머.
왜 또?
나 떨어져서 죽을 뻔했어. 이렇게 점프해서 이렇게 간 다음에, 그렇지, 이렇게.
아!
<laughs> 그렇지, 점프! 잘한다!
아.
<laughs> 진짜. <laughs> 아, 여기 좀 어렵긴 어렵다.
왜? 그치.
자, 자, 자. 와.
아, 왜 떨어지는 거야?
이게 어려워요.
어, 뚜빠, 봐봐.
어?
우리가 지금 1등이야.
아, 진짜? 그러네? 거의 다 왔다.
다 어떻게 됐나 봐.
뚜맘 나는 왔어.
어디야?
건너왔어. 자, 뚜맘 왔으니까 가볼게요.
어, 응.
근데 이제 뭔가 좀 무서운 게 나올 것 같은데 뚜맘 혹시 영어 읽을 줄 알아?
아니?
여기 봐봐, 위에 뭐 캔디 뭐 어쩌고 저쩌고 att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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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한다고?
응.
자, 뚜맘 먼저 들어가 볼 테야?
어떡해.
내가 들어가 봐야 되나?
나 들어왔어.
아, 진짜? 나도 들어갈게. 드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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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 사탕 먹으면 안 돼!
와!
아!
뭐야? 아, 얘를 무찌르면 되는 거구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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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인형 주제. 나한테 쌍대도 안 돼! 이야! 뚜맘 잘하고 있지? 죽은 거야? 자, 이동하면서 얘를 공격하면 돼.
난 왜 이렇게 춤이 나와?
어? 오, 우리를 여기 초대한 이유가 뭐야, 너? 난 너에게 아무런 피해도 주지 않았는데. 야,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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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오, 깼다. 왜, 무슨 일이야, 왜? 오, 뭐야? 날 놔줘!
왜?
날 놔줘!
잡힌 거야?
어, 나 잡혔어! 날 놔주세요. 오.
뭐야?
갑자기 샹들리에가 떨어지면서 인형을,
응.
어머, 갑자기, <laughs> 갑자기, 아니, 갑자기 춤을 춘다고? 아니, 이건 좀. <laughs>
어!
뚜맘.
어, 뭐야?
뭐야, 아직도 깨고 있는 거야?
어.
어.
나 춤췄거든. 난 미리 추고 왔어.
아, 정말? 기다려줄게.
아이,
자, 인형을 물리쳤으니까 가보자, 뚜맘. 뭐야, 어머.
아직 끝이 난 게 아니야? 여기 아까 처음 거기 아니야?
잠깐만, 혹시라고 물어보시는데, 혹시, 네, 왜요?
왜? 어? 헉? 무슨 말이야, 저게?
뚜아뚜지 아닌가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어?
같이 탈출해요.
초성으로 얘기해야지.
같이 탈출해요. 두둔. 자, 가자. 하!
어머, 어떡해!
뭐야? 아, 갑자기 이게 한글로 돼 있어서 그래. <laughs>
어? 아!
됐다.
여기 방 되게 예쁘다.
야!
우리가 드디어 사이즈가 돌아온 것 같은데?
아, 진짜?
봐봐, 옆에.
그러네?
아까 방금 그분은 질게 말하고 하고 갔어.
아, 진짜?
어, 여기 끝인가 봐.
뚜맘 여기 서봐.
어? 어머!
갔니?
일로 와봐. 여기 아까, 어?
아니, 여기 잠깐만 서봐. 초록색 위에 서봐.
왜? 이상한 거 시키려고 그러지?
아니야, 썸네일 찍으려고 하는데? <laughs> 자, 하나, 둘, 셋.
아!
자, 오케이. 가보자. 여기 뭐야?
여기 아까 우리 그 식탁 여기잖아.
아, 와, 우리 다 깼나 보다. 어휴, 다행이다. 여기 나 춤추고 있어.
나도.
아, 다행이다. 아, 무슨 악몽을 꾼 것 같네.
이거 꿈 아니야? 내가 한번 꼬집어봐도 될까?
어, 꿈 같아. 내가 볼 때도. 아, 안 돼. 너무 아플 것 같아.
일로 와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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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일로 와!